자, 이제 다들 기다렸던 순간이 아닌가? 어. 자, 오늘의 이제 이게 메인이죠. 오늘 방송의 메인. 자, 구독자 칠백칠십칠 명 이벤트로 관해 가지고 GPRO 무선 마우스를 제가 선물로 드리기로 했었어요. 근데 이제 아니요, 지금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시작. <clears throat> 아, 그러니까요. 지금 이제 팔백 명이 됐어. 진짜 여러분들, 예, 신청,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시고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 많이 이제 선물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아직까지 이제 유튜브 수익도 없고 미션이나 후원이 많이 들어오는 스트리머는 아니기 때문에 아쉽게도, 어, 이번 이벤트 때는 GPRO 무선 마우스 하나만 준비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총, 총 오십칠 분이 신청을 해주셨어요. 자, 요렇게 신청을 해주셨거든요. 총 오십칠 분. 자, 이승훈님부터 시작을 해서 자, 깽깽깽님까지 해가지고 총 오십칠 분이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아, 이제 많이 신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와, 나 이거 생방 최초인데 이렇게 많이들 와주신 거 지금 시-, 실시간 생방송에 열 분 넘게 보고 계신 거 <laughs> 처음이거든요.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게 일시적일 거긴 거라는 걸 알긴 하지만, 어, 너무 기분 좋다. 일단은 여기서 그냥 바로 뽑는 거는 너무 그냥 간략하고, 그 제가 멘트를 간단하게 적어달라고 좀 요청을 드렸어요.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제가 좀 보기에 인상 깊었던 멘트 몇 가지만 읽어드릴게요. 일단은 저 이승훈님, 제일 처음 신청해주신 이승훈님이, 그 이승훈님도 저 같은 이제 아버지신가봐요. 예. 중삼 아들한테 만약에 당첨이 되면 선물을 해드리, 해주고 싶다고. 아, 여기서 살짝 뭉클했어. 어.
그리고 에이치에이치제이님께서 어, 유딸하고 같이 게임하는 모습 보고 싶다고 오래오래 방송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여기서도 아, 내가 진짜 방송을 오래 할 수 있을까? 어, 다은이가 클 때까지 방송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옛날에도 했었거든요. 어, 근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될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어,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예, 그렇게 만들어 주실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좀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 어, 아, 이거 마우스 GPRO 써보고 싶어요. 어, 왜냐면은 학생분들 같은 경우는 GPRO 같은 이제 하이엔드 마우스를 접할 기회가 적단 말이에요. 왜냐면 가격대가 비싸잖아. 어, 그렇기 때문에 하이엔드 마우스를 쓸 수 있는 기회가 적기 때문에 보급형 마우스를 많이 쓰세요. 그래가지고 보급형 마우스 쓰고 있으니까, 아, 저 좋은 마우스도 써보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멘트를 남겨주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더라고요. 근데 나는 요분 배그맨님, 어, 요분 김블루님하고 제 영상을 본다는데 제 영상을 <laughs> 보고는 어, 시-, 실력이 많이 안 느실 것 같은데 아예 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그리고 그런 분들이 계세요. 부모님들께서 너 왜 이렇게 비싼 거 쓰냐 마우스, 어, 마우스 그냥 싼 거 써라, 이런 분들이 있어서 부모님들 때문에 마우스 비싼 거 못 쓰는데 이번 기회에 마우스 당첨돼서 비싼 거 써보고 싶어요. 어, 요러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 요런 분들도 좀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희 또 매니저분이신 욜로아님께서 또 한 말씀 남겨주셨는데, 어, 요 뒤에는 제가 생략을 했어요. 근데 요 뒤에 무슨 말이 있었냐면은, 이제 구독자 <laughs> 이벤트 천 명 이벤트 때 필요하실 수 있으니까 요거를 또 기부를 해주신다는 거야. <laughs> 저한테. 아, 굳이 기부 안 해주셔도 되고, 만약에 받게 되신다면은, 예, 재밌고 즐겁게 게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요거 말고도 이제 거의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고요. 자, 이벤트 당첨 방법은요. 지금 오십칠 분이 계세요. 총 오십칠 분이 계시죠? 총 오십칠 분이 계신데 이 중에서 한 분을 바로 뽑는 건 아닙니다. 총 일곱 분을 뽑으실, 일곱 분을 뽑을 거예요. 아, 깨비님 거? 깨비님 거 읽어드려요? 자, 깨비님이 어디 있지? 잠시만요. 또 읽어드려야지 또.
어, 여기 있다. 깨비님. 자, 깨비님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삼백 명쯤 됐을 때부터 봤는데요. 어, 너무 많은 분들이 있어서 엄두를 못하고 있다가, 어, 신청했는데 당첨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적어주셨어요. 당첨돼서 가져가셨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당첨 방식은 총 일곱 분을 일 차로 뽑을 거예요. 예, 총 일곱 분을 일 차로 뽑을 거고, 그 이후에 최종적으로 한 분 뽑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당첨자, 당첨되신 분한테는 제가 메일을 다시 보내드릴 거예요. 보내주신 메일로. 그리고 나서 이제 개인정보 몇 가지를 알려주셔야지 제가 배송이 가능한데요. 이제, 어, 받으실 주소, 받으실 분 성함, 그 다음에 받으실 분의 이제 연락처, 전화번호, 어, 요런 이제 개인정보 몇 가지를 여쭤볼 거고요. 그 이제 삼 일 이내에 만약에 답장을 회신을 안 해주시면은, 예, 받으실 의사가 없는 걸로 알고 다른 분을 이제 일 차로 당첨된, 이제 최초 당첨된 분 제외하고 여섯 분 중에서 다시 신청할 겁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여섯 분 중에서 한 분 뽑을 거예요. 그래서 그분한테 다시 메일 보낼 거예요. 예. 그런 식으로 해서 당첨자분들한테 이제 GPRO 무선 마우스 배송을 해드릴 거고요. 만약에 당첨되신 분이 이제 지금 생방에 안 계시거나 유튜브 영상을 못 보셨으면은 좀 억울한 감이 있긴 한데, 요거는 제가 계속 기다릴 수 없는 거니까요. 예. 메일 이제 보내주신 거 꼭 다시 회신을 해주셔야지, 예, 원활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랜덤으로 추첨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랜덤 추첨 방식이고요. 어떤 걸로 할 거냐면은, 자, 요거 소위 말하는 대포 볼롱이라고 합니다. 자, 오, 총 오십칠 번까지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 쏘면은 랜덤으로 숫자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분이 일 차적으로 당첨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총 일곱 분 뽑을 거고요. 이 차로 최종 한 분 뽑을 겁니다. 자, 마지막 번호 오십칠 번. 자, 오십칠 번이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당첨자. 자, 삼십칠 번. 삼십칠 번. 삼십칠 번 권하선님 축하드립니다. 삼십칠 번 권하선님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칠 번. 자, 케어레스맨님, 칠 번 케어레스맨님 축하드립니다. 자, 세 번째 당첨자 삼 번. 어, 삼 번. 이제 저희 또 매니저분 홍홍익님 축하드립니다. 자, 네 번째 십삼 번. 자, 십삼 번. 뭐야, <laughs> 뭐라고 읽는 거야? 예. 자, 십삼 번님 축하드립니다. 아, 영어가 약해서. 어. 자, 십삼 번. 그리고, 아, 예, 예. 십삼 번, 그리고 이제, 자, 삼 번은 두 번 됐기 때문에 요건 패스하고요. 자, 사십삼 번. 사십삼 번 타카루님 축하드립니다. 총 지금 다섯 분 됐고요. 지금 이제 두 분 남았습니다. 자, 사십구 번. 사십구 번 아나님. 아나님 축하드리고요. 셋, 넷, 다, 여섯. 지금 여섯 분 됐죠? 자, 마지막 사십칠 번. 사십칠 번 카이로스님 축하드립니다. 자, 삼 번 홍홍익님, 칠 번 케어레스맨님. 지금 마타타님이 닉네임 변경하셨죠? 자, 그리고 십삼 번. 아, 나 이분 영어를 뭐로 <laughs> 읽어야 될지 모르겠어. 어. 그리고 삼십칠 번 권하선님, 사십삼 번 타카루님, 사십칠 번 카이로스님, 사십구 번 아나님, 총 일곱 분입니다. 다들 축하드리고요. 요게 일 차 당첨되신 분이고, 자, 일 차 당첨되신 분들은 여기 옮겨 놓을게요. 아, 잠깐만, 요렇게 하지 말고, 여기 옮겨놔야 되겠다. 어.
자, 좀 옮겨 놓을게요. 잠깐만, 한 분이 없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켈, 누가 없어? 잠깐만, 여섯 번 뽑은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어, 여섯 명 뽑았네? 그지? 사십칠 번. 아, 카이로스님. 카이로스님 빠졌네. 죄송합니다. 카이로스님 빠졌네. 자. 자, 요렇게 해요. 자, 일 번부터. 자, 일 번 홍홍이님. 자, 이 번 케어레스맨님. 삼 번, 어, 이분은, 음, H님. 사 번 권하선님. 오 번 카타루님. 육 번 아나님. 칠 번 카이로스님. 네. 요렇게 일 차 당첨되셨고요. 그리고 나서 이 중에서 한 분 당첨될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뽑아볼게요. 자, 이 번이 마지막이고요. 최종 당첨자입니다. 자, 여기 최종 당첨되신 분들은 제가 매일 이제 방송 끝나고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예, 내일이나 모레 확인하시고, 아니면은 유튜브 영상도 제가 하루 이틀 정도 뒤에 만들어서 올릴 테니까요. 예, 그걸로 확인하셔도 돼요. 자, 마지막 번호 칠 번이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 번 카타루님. 예, 최종으로 카타루님이 이제 당첨이 되셨고요. 카타루님께는 제가 바로 메일 보내드릴 거고, 유튜브 영상으로도 요거를 이제 만들어서 공지를 하겠습니다. 만약에 카타루님께서 삼 일 이내에 메일을 이제 회신을 안 해주시면은 여기 이제 남은 여섯 분들 중에서 한 분을 이제 다시 추첨을 해서 예, 최종적으로 다시 뽑을 거예요.
그리고 원래는 제가 칠백칠십칠 명째 구독자는 이벤트를 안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좀 뭐가 히든 이벤트처럼 이렇게 하게 됐거든요. 그 이후에는 이제 구독자 천 명 이벤트 할 거예요. 구독자 천 명 이벤트는 저거 할 겁니다. 이제 제가 같이 이제 시참하고 해보니까 그 이어폰은 되는데 마이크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구독자 천 명 때는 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옥톤 이어폰, 지금 에프피에스 전용으로 나온 이어폰이고요. 요 옥토, 옥톤 이어폰을 세 분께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해서 또 요런 식으로 이제 추첨을 해서 뽑을 거예요. 아, 맞아요. 그 엠케이 투 두 번째 버전이에요. 예. 그거 선물로 해드릴 거예요. 예, 그러니까 구독자 천 명대까지도 예, 영상 많이 봐주시고 재밌게 봐주시고요. 오늘 이제 좀 당첨 안 되신 분들은 좀 아쉽지만 네, 구독자 천 명 이벤트 때는 꼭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구형은 판매 안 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마 새 버전으로 예, 구매해가지고 보내드릴 거예요. 그때 뭐 다른 버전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네. 일단 다시 한번 카타르님 축하드리고요. 자, 방송 끝나고 메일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자 천 명대는 네, 게이밍 이어폰, 옥톤 이어폰 선물해 드릴 거고요. 구독자 천 명대도 예, 많이들 신청해 주시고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요. 네, 앞으로도 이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